칠백팔십육. 여기 봐봐. 엑스엔 플러스 일이 엑스엔의 A배, 와이엔의 B배로 표현이 되고 와이엔 플러스 일이 엑스엔의 C배, 와이엔의 D배로 표현이 됐잖아. 우리 여기서 엑스엔, 와이엔, 엑스엔, 와이엔, 엑스엔 플러스 일, 와이엔 플러스 일 얘는 뭐냐면, 자, 이 마이너스 삼 아이의 n제곱이 x의 n 플러스 y의 n i 아니니? 그렇지. 그러면 xn 플러스 일, yn 플러스 일은 어디 있니? 여기 n 플러스 일 제곱에 있잖아. n 플러스 일 제곱에. 자, 봐라. 이 마이너스 삼 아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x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y의 n 플러스 일 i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누구니? 얘는 여기에다가 얘 양변에 누굴 곱한 거야? 얘 양변에 이 마이너스 삼 아이를 곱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즉 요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 마이너스 삼 아이를 곱해버리면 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쓰냐면 이 마이너스 삼 아이 곱하기 곱하기 xn 플러스 yn i 이렇게 쓰는 거지. xn 플러스 일 플러스 yn 플러스 일 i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전개만 하면 돼. 봐봐. 이엑스엔, 이엑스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뭐야? 삼 와이엔 플러스 삼 와이엔 마이너스 삼 와이엔 i 제곱이니까 i 제곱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일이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엔 마이너스 삼 엑스엔 플러스 어, 이와이엔, 이와이엔아이 얘가, 얘가 뭐야 지금? 엑스엔 플러스 일, 엑스엔 플러스 일 플러스 와이엔 플러스 일 아이 이렇게 되지. 그래서 봐봐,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고 허수부는 허수부분, 예, 허수부분은 허수부분끼리 같고 이래야지. 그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xn 플러스 일은 이엑스엔 플러스 삼 와이엔, 그 다음에 yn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 엑스엔 플러스 이와이엔, a가 이, b가 삼, c가 마이너스 삼, d가 이 이렇게 사. 됐니?